안녕하십니까. 시객민가 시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름이라는 제목으로 시를 지으신 우리 한국문학동인의 신명자 시인님의 시를 가지고 시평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 너무 간결하고 정갈하면서도 많은 상상의 나래를 펴게 하는, 정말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어도 그 어린 날의 사춘기 시절로 돌아가게끔 하는, 정말 우리 삶의 생수와 같은 그러한 신선한 시를 오늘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신명자 시인의 시는 먼저 한번 작품 개관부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래는 자유시고 또 서정시, 또 주지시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시가 지적이면서 지성적인 시입니다. 그리고 성격은 내나 주지적이며 아주 회화적이죠. 회화적. 그 바닷가의 에메랄드의 빛 바닷가, 그리고 또 긴 머리 소녀, 아주 상상을 하게 하고 아주 회화적입니다. 하얀 모래밭 좋습니다. 그리고 끝없이 걷고 싶어 꿈이라도 좋아. 아주 애수적입니다. 주지적이고 회화적이고 애수적인 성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조는 현대 문명 속에서 시인이 느끼는 고독감과 그리고 순수의 염원이 배어있는 어조입니다. 순수의 염원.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긴 머리 소녀가 되어가지고 하얀 모래밭을 끝없이 걷고 싶은 그 순수한 염원이 배어있는 어조. 꿈이라도 좋다라는 아주 에메랄드빛 서구적 소재를 사용하여서 아주 애상적이다. 애상적으로 묘사되어진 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시가 잘 지은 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제재는 역시 여름입니다. 여름. 여름하면 내 고향 부산 광안리가 있죠. 광안리. 광안리 바다, 광안리 바닷가, 그리고 광안리의 하얀 모래밭. 가끔 저도 이 바다 하면은 가을 바다도 좋지만 또 겨울 바다도 좋습니다. 겨울이 오면 저는 꼭 이번 또 광안리 바닷가에 가서 혼자 고독을 씹으면서 시한수 또 자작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주제는 여름에 애수 어린 바다의 풍경과 염원입니다. 염원. 그리고 표현이 중요하죠. 이 시는 절대적인 회화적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정갈한 시입니다. 이 시는 가을날의 쓸쓸한 풍경과 고독감을 에메랄드빛, 긴 머리 소녀, 하얀 모래밭, 시각적 비유와 그리고 또 바닷가에서 끝없이 걷고 싶어하는 그런 감각적 시어로서 표출한 작품으로 보면 됩니다. 대개 모더니스트들의 기계 문명의 황량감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시라고도 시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문명 속의 고독감을, 각박한 우리 인생살이의 고독감을 좀 비하하면서 노래한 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문명의 불모성에 대한 비판, 그리고 또 피상적인 그런 우리 삶에 머물고 있는 이 현대인들의 그 얕은 삶, 그 얕은 삶의 실정을 느낀 이 시인은 그 말로 꿈이라도 좋다. 다시 저 회화적 이상의 세계로 돌아갔어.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긴 머린 소녀가 되었어. 하얀 모래밭을 끝없이 걷고 싶어하는 꿈이라도 좋다라는 이 신명자 시인의 이 간절한 애수어린 애상적 그런 시적 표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시가 아주 정갈한 시죠. 우리 이영도 시인의 탑이라는 시가 있죠. 그 탑이라는 시도 아주 정갈하고 아주 멋진 시입니다. 멋진 시인데 우리 신명자 시인님의 이 시도 정말 너무 정갈하고 탁월한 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커밍스의 일몰이라는 시 아십니까? 이 커밍스의 일몰이라는 시를 보면은 아주 시가 정갈하고 아주 좀 간결합니다. 찌르는 황금이 떼지어 있는 은빛 뾰족탑 위에 연도를 들이는 커다란 종이 장미와 함께 울고 있다. 엄탕하게 살찐 종, 그리고 키 큰 바람, 바람은 끌고 있다. 바다를. 몇 개의 꿈을 함께. 인간 내부 세계에 대한 아주 절망감을 놓고 아주 커밍스는 이 시를 정갈하게 간결하게 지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커밍스라는 분에 대한 시를 인터넷 들어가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분에 대해서 말하려면 시간이 많이 갑니다. 그리고 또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이 일련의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이 표현은 저는 제유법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싶습니다. 제유법. 여러분, 제유법은 뭐냐 하면은 대유법에는 제가 뭐랬습니까? 제유법과 환유법이 있댔죠. 제유법은 일부로서 전체를 대표하는 것이 제유법입니다. 자, 제유법은 뭐라고요? 일부로서 전체를 대표하는 것이 제유법이다. 여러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부로서 전체를 대표하는 것이 제유법이다. 자, 한 일부를 가지고 전체를 대표한다. 즉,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이 에메랄드빛, 이 빛이라는 이 하나의 일부, 이 일부를 가지고 환하게 에메랄드빛 빛을 받고 있는 바닷가를, 전체적인 바닷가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유법은 약주를 잘 드신다 하면은 약주는 술의 일부죠. 빵만으로 살 수 없다. 빵은 먹을 것의 일부죠. 장조림이 도시락 반찬으로 좋다. 장조림, 쇠고기 졸인 것, 졸인 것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이 바닷가에서 에메랄드빛이 한 일부로 봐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어떤 사람은 또 에메랄드빛의 일부가 바다다 할 수도 있고 바다의 일부가 에메랄드빛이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일부로서 에메랄드빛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일부로서 바닷가를 나타내기도 하기 때문에 우짜든 하든 좌우지간 이것은 제유법이다. 제유법이다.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아주 좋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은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바닷가에서 지금 신명자 시인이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내가 지금 서 있는 지금의 실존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연에 가서는 긴 머리 소녀가 되어, 긴 머리 소녀가 되어, 긴 머리 소녀가 되어, 예, 긴 머리 소녀가 된다. 정말 참 너무도 여러분 중요한 말이죠. 여러분, 긴 머리 소녀가 된다. 이 표현은 단호하게 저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감정이입이다. 감정이입이다. 감정이입이란 뭐랬습니까? 화자의 감정을, 화자의 상황과 처지를 어느 대상에 오버랩하는, 어느 대상에 주입시키는 것이 감정이입이죠. 지금 신명자 시인의 지금 상황과 처지와 감정을 이연의 긴머리 소녀에게 지금 오버랩 시킨 것입니다. 주입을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너무 중요한 것이다. 너무 중요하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긴머리 소녀가 되어, 지금 긴머리 소녀가 되어 부동의 지금 상태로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되어 이연은 감정이입, 화자의 모습을 긴머리 소녀가 되고 싶어하는, 긴머리 소녀와 같이 순수한 소녀가 되고 싶어하는 그러한 화자의 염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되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되어는 지금 긴머리 소녀가 되어 있는 지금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감정이입이다. 감정이입이다. 그리고 3년에 와서는 하얀 모래밭을 끝없이 걷고 싶어.
하얀 모래밭을 끝없이 하얀 모래밭. 시각적 심상이죠. 시각적 심상. 여러분, 시각적 심상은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묘사하는 거 아닙니까? 하얀 모래밭. 하얀 모래밭. 시각적 심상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묘사합니다. 예를 들자면 지나가던 구름이 하나 새빨간 노을에 젖어 있었다. 새빨간 노을. 시각적이죠. 비는 하얀 진주 목걸이를 사랑한다. 하얀 진주 목걸이. 좁은 들길에 들장미 열매 붉어. 붉어. 거룩한 노란 낙엽이여. 노란. 파란 대문 앞에 노란 낙엽이 뒹굴어. 파란 대문 노란 낙엽. 그 끝 닿는 빨간 내피 속 튀는 둥근 시. 빨간 붉게 타는 저녁 노을 속에 이 다 시객 민가 시인 시에 나오는 시각적 심상이죠. 바람 속에 무슨 하얀 임의 가슴이 있으랴. 예, 하얀 임의 가슴. 역시나 시객 민가 시인 시에 나오는 시어입니다. 어느 고독의 마을에 회색의 바람이 밤비가 나리고 마음 허공에 등불을 켜고 하얀 모래 속에 비어있는 전부 하얀 회색, 하얀 빨간 붉게 파란 노란 붉은 하얀 새빨간 이 모든 시각적 심상을 나타냅니다. 여러분들이 시를 지을 때도 하얀 모래밭이라면 시각적 심상이구나. 여러분 시에 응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끝없이 걷고 싶어. 끝없이. 끝없이라는 것은 시인의 염원과 소망을 나타내는 시어입니다. 사연에도 꿈에라도, 끝없이와 꿈에라도 시인의 염원과 소망을 나타내면서 이연에는 긴 머리 소녀가 되어 지금의 되어 있는 부동의 상태지만은 3년에 끝없이 걷고 싶어, 걷고 싶어 하는 유동적 심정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1년과 2년은 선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선정. 여러분 들으셨죠? 1년과 2년은 뭐라고요? 선정으로 볼 수가 있는데, 자, 1년, 2년, 3년, 또 4년, 4연입니다. 4연. 그래서 1년과 2년은 뭐라고요? 선정, 선정. 3년과 4년은 후정. 먼저 1연과 2연을 먼저 표현하고 난 뒤에 3연과 4연을 또 표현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꿈속에서 하얀 모래밭을 긴 머리 소녀가 되어 에메랄드빛 늘어진 바닷가를 걷고 싶은 화자의 감정이입과 회화적 시어로서 표출한 작품, 너무도 아름다운 작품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에서 보면은 감정이입이라는 말이 나왔죠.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제유법이죠. 이거는 에메랄드빛 바닷가. 제유법은 한 부분을 가지고 전체를 나타내는 것이며, 그리고 이연의 긴 머리 소녀가 되어, 이연은 뭐라고요? 긴 머리 소녀가 되어. 자, 시인이 긴 머리 소녀가 되고 싶은 감정이입을 한 것입니다. 시인의 자기 이름을 직접 쓴 것이 아니고 시인을 직접적으로 쓴 것이 아니라 자기 시인의 그 감정과 그 마음을 시의 긴 머리 소녀를 빌려서 여기에 자기의 감정을 주입시켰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정이입이라고 하는데 시에서 엄청 여러분 중요합니다. 시에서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감정이입을 자연물의 감정을 올려서 화자는 글쓴이죠. 글쓴이의 정서를 드러내는 수사법이죠. 수사법. 예를 들자면은 어떤 것이냐면은 제 피에 취한 새가 기촉도 운다. 그대 하늘 끝 홀로 가신니마. 기촉도 새의 작가의 정서를 이입시켜 표현했습니다. 임일은 시적 화제의 기촉도 새는 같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정이입입니다. 그리고 또 울적한 기분의 하늘을 보니 저기 저 새들도 슬피 울며 날아가네. 울적한 시적 화자의 슬피 우는 새와 같다는 것입니다. 시적 화자와 그리고 슬피 우는 새가 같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정이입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많죠. 그죠? 감정이입이 윤동주의 별 헤는 밤에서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부끄러운 시적 화자가 우는 벌레와 같다라고 자기의 시적 화자의 마음을, 울고 있는 자기의 마음을 우는 벌레에게 감정이입을 시킨 것입니다. 이것을 감정이입입니다. 또 조국을 언제 떠났뇨? 파초의 꿈은 가련하다.
조국을 잃은 화자의 마음과 가련한 파초와 같다는 거예요. 가련한 파초에 자기의 감정을 이입시킨 것입니다. 이것을 감정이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접적으로 그 시에 어느 한 상징적 시어를 넣어서 거기에 화자의 마음과 감정을 이입시키는 것, 그것을 감정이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 중요합니다. 하얀 모래밭, 이것은 여러분 두말할 것 없이 또 다시 반복합니다. 시각적이죠. 하얀 모래밭, 끝없이 걷고 싶어. 작자의 염원을 나타내고 있죠. 염원. 그리고 꿈에라도, 이거는 이 시에 결정적으로 사연에 나타나는 이 꿈이 아주 상징적 의미를 나타내는데, 끝없이 걷고 싶다라는 이 표현과 꿈에라도 좋아 이 표현은 작자의 그 화자의 그런 끝없는 염원과 소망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여름은 신명자 시인 에메랄드빛 바닷가에서 긴 머리 소녀가 되어 하얀 모래밭을 끝없이 걷고 싶어. 꿈이라도 좋아. 선정후정을 나타내는 이 시. 에메랄드빛 바닷가 제유법입니다. 제유법 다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2연의 긴 머리 소녀가 되어 감정이입입니다. 감정이입. 3년의 하얀 모래밭을 끝없이 걷고 싶어 시각적 심상입니다. 꿈에라도 좋아. 꿈 상징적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1년 2연은 선정, 3년 4연은 후정, 선정 후정을 나타내는 시로서 아주 멋진 시라고 감탄에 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평 강의 시객 민가 시인이었습니다. 한국문학 동인의 우리 회원 동인 여러분, 광야 같은 세상, 나그네 같은 우리 인생길에 우리의 구원의 돌파구는 시밖에 없습니다. 아름다운 시와 여러분의 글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이 되기를 시객 민가 시인은 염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